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브롤패스 구매하신 분들이라면은 지금쯤이면 대부분 서지를 얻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서지의 두 번째 스타파워 업그레이드 백업이 등장을 하였습니다.
1단계 특수공격 업그레이드 시 매치 내내 유지가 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골드가 부족하신 분들이라면은 이 스타파워 구매하지 마세요.
뽁구를 후원해주고 싶다면 상점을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셔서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BBOK를 입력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피가는 건 전혀 없습니다. 많이 많이 BBOK 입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서지가 사기소리 듣는 이유는요, 첫 번째 스타파워 Maximum Blast 때문이거든요. 서지의 일반 공격이 적한테 맞으면 이렇게 갈라져서 나가기도 하고, 빈 허공에 공격이 딱 나갔을 때는 지금 갈라져 나가죠. 이게 첫 번째 스타파워 Maximum Blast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스타파워를 장착을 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갈라져서 나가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스타파워 업그레이드 백업을 장착을 하게 되면은 적을 맞췄을 때 이렇게 갈라지죠. 하지만 벽을 때렸을 때나 빈 땅을 때렸을 때는 갈라지지가 않습니다. 서지가 사기소리 듣는 이유가 3단계로 변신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맨 땅을 쳤을 때 이 갈라지는 6개의 발사체를 피할 수가 없어서거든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스타파워는 그냥 첫 번째 스타파워에 비해서 절대 쓰면 안 되는 그런 스타파워고요. 이렇게 3단계로 업그레이드를 한 상태에서 죽게 되면은 1단계가 되는 게 아니고 2단계가 되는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시작할 때부터 2단계가 되는 게 아니에요. 2단계로 업그레이드 하고 난 다음부터는 1단계로 떨어지지 않는 게 두 번째 스타파워입니다. 자, 보시면은 두 번째 스타파워 때문에 2단계로 부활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사실 보여줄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한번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듀오 쇼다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왜 구데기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스타파워랑 비교해서 왜 구데기인지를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적 잡고요. 궁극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듀오 쇼다운이죠. 듀오 쇼다운이니까 저희 편이 죽지만 않으면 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죽고 살아난 다음에 1단계가 아니고 2단계로 살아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자, 하지만 근데 이 스타파워가 워낙 구데기라서 사실 쓸데가 없어요. 진짜 쓸데없는 스타파워입니다, 이게. 자, 여기 숨어있는 친구. 자, 궁극 쓸라고. 그런 거 안 맞아. 자, 서지 상대 붙어서 이렇게 또 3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한 단계 남았거든요. 자, 마지막 한 단계 남았을 때 왜 이 스타파워가 구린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저기에 있는 브록만 잡으면 제가 이제 3단계가 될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서지까지 잡고요.
자, 브로까지 잡으면은 곧 3단계가 될 겁니다, 제가. 브로가 이리 오라, 이리 오라, 이리 오라. 자, 3단계 됐죠? 궁극을 씁니다. 자, 서지가 사기인 이유. 맨 땅에 던졌을 때 퍼져나가는데 지금 안 퍼지는 거 보이시나요? 안 퍼져요, 이게. 이래서 나쁜 거예요, 이 스타파워가. 첫 번째 스타파워가 무조건 좋아요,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안 맞아, 안 맞아. 맞춰야 돼, 직접. 이래서 이 스타파워가 구린 겁니다. 스노우 친구는 뽁구형 만나서 좋겠네. 뽁구형이 버스 태워줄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뭐 죽으면은 2단계가 되는 겁니다. 뭐 굳이 일부러 죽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자, 이 친구. 야, 이거 원래 이거대로면은 이거, 와, 참, 이거 파이퍼한테 잡았어야 되거든, 원래대로면은. 터트려가지고. 근데 이게 확실하게 한 방을 맞춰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붙어야 돼갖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게 첫 번째 스타파워면은 파이퍼한테 이렇게 안 맞아 죽었을 거예요. 그냥 붙었으면 되니까. 자, 지금 그리고 죽었다 살아나니까 2단계로 살아나는 거 보이시죠? 비교를 위해서 이번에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비교가 될 거예요. 한번 직접 플레이하는 거 지켜보세요. 이게 진짜 서지가 3단계가 되면은 거의 뭐 무적 수준이 되거든요. 아니 근데 두 번째 스타파워 장착을 하면 그 서지의 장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자, 비비 형님, 형님이 아니지, 비비 누님. 제 궁극 게이지를 좀 채워주세요. 자, 가서, 자, 여기에서, 아, 도망쳤네. 아, 비비로 궁극 게이지 채워야 되는데, 아, 이동 속도가 너무 느려. 야, 이거 진짜 너무 느리네. 자, 거기 있는 팸팸 저녁밥 스팸. 아, 이거 이동 속도가 느려갖고 궁극 게이지를 채울 수가 없네. 자, 이제 이동 속도 업그레이드는 됐고, 자, 이 상태에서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야 되거든요. 좋아 좋아. 핑크퐁. 아이디가 핑크퐁 한국인이었네. 조심 조심 조심. 체력 좀 채우고 두 대 정도 더 때려야 돼요, 제가. 자, 체력 좀 채우고 이거 빨리 3단계 업그레이드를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세져요, 서지는. 자, 좋아요. 오케이, 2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했고 마지막 한 단계 남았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곧 무적 서지가 나오거든요. 자, 무적 서지. 여기서 이제 궁극만 채우면 돼요, 저는. 자, 여기에서 톡톡톡톡 때리면서, 자, 궁극. 자, 이제 3단계 됐어요. 왜 사기냐? 여기서 이렇게 터지는 거 이거 보이세요? 이거? 갈라지는 거? 이게 두 번째 스타파워가 없으면 이 갈라지는 게 이게 안 나가요. 자, 보세요. 아까 내가 파이퍼 상대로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못 때린 이유가 갈라지지가 않아서 그랬잖아. 이렇게 멀리서 떨어져서 애들을 때려 죽일 수 있다니까. 이게 진짜 사기라니까, 이게. 이것 때문에 서지가 사기인 거지. 이게 만약에 갈라지는 게 없으면은 서지가 사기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보시면은. 자, 보세요. 이렇게 멀리서 적을 때려갖고 다 죽이잖아. 이래서 서지가 사기야. 어? 야, 이거 없으면은 서지 사기 아니야. 이렇게 갈라지는 거 없으면은. 자, 봐봐.
보세요. 아까 전판이랑 비교되는 거 보이시죠? 업그레이드 백업 장착해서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판씩 번갈아 가면서 하는 이유가 비교해보라는 얘기예요. 비교해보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거. 자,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자, 가면서 요즘에 그 레온 가젯이 상향을 먹어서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몸빵이 돼서 좋아요. 자, 살짝 빠지겠습니다. 살짝 빠지고, 자, 여기에서 자, 도망치고 궁극 쓰고, 자, 도망치고, 아하! 자, 이거 레온 형님 저기, 아, 크로우만 좀 잡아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이럴 때는 맥시멈 블래스트가 좋겠다. 왜냐면은 지금 죽었다 살아나잖아. 그러면은 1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오, 처음으로 두 번째 스타파워가 도움이 됐습니다. 자, 보시면은 1단계 업그레이드 돼 있죠? 처음으로 도움이 됐네요. 자, 처음으로 도움이 됐어요. 처음으로. 자, 처음으로. 자, 저기에 있는 맥스도 좀 잡아 죽이고요. 자, 좋아요, 좋아요. 야, 이러면은 3단계를 가봤자 의미가 없네. 근데 사실 3단계 됐을 때 강력한 이유가 이 갈라지는 건데, 이거 막 갈라지질 않잖아. 이 갈라지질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지. 좋아, 레온. 레온 다, 딱 적 잡기 딱 좋았어. 자, 봐봐. 이제 3단계 가면은 이 갈라져야 되거든? 안 갈라지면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자, 보세요. 갈라지질 않으니까 의미가 없어요. 자, 하지만 뽁구 형이 하드 캐리 부탁 해줄게요. 걱정하지 마요, 레온 친구. 자자자자자자, 양각 잡혔죠? 그럼 레온부터 잡아 죽이는 건데, 야, 이거 봐. 지금 갈라져서 원래 레온 죽었어야 돼. 와, 야, 이거 좀 에바다. 너무 구리다, 이거. 아, 이거 진짜 구리다, 이거. 아, 이거 진짜 너무 구려. 자, 궁극 써서 피하고, 아, 이거. 와, 이거 <laughs> 진짜 구려. 이거 만약에 첫 번째 스타파워로 3단계 갔으면은 원거리에서 톡톡 때려가지고 저희가 아마 1등 했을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서지의 이 두 번째 스타파워 같은 경우엔 리뉴얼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꼭 부탁드릴게요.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